편지 하나.
경기도 수원시 장안구에 사시는 신양진 씨가 보내주신 편지입니다. 제목, 슈퍼집 아들 대 중국집 딸.
오,
아, 이거 대, 재밌는 대결 구도예요.
음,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아, 누구신지 말씀해 주셨나요?
신양진 씨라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신양진 씨. 네네네네. 제가 초등학교 때였죠. 전 학급 부반장이었는데요. 선생님은 자습 시간마다 저에게 이러셨죠.
아, 부반장, 이번 시간 자습 시간인 거 알지? 떠드는 사람 칠판에 이름 적어놔.
네, 선생님. 하지만 선생님이 교실문을 나가기가 무섭게 슈퍼집 아들 재열이는 구슬을 꺼내며 우체국 옆집에 살던 자신의 끄나풀인 구영이를 부르며 이러더군요.
여기 와, 너 나와. 뒤에서 우리 구슬치기 하자.
야, 김재열! 너 선생님이 조용히 하라고 한 거 못 들었어? 둘 다 자리에 가서 앉아. 너 그럼 안 그러면 이름 적을 거야. 하지만 재열이와 구영이는 제 말을 듣지도 않고 구슬치기를 하더군요. 당시 재열이는 슈퍼집 아들이라는 이유로 가방에 눌린 지퍼, 쫀득이, 라면, 과자 등등 아주 이게 온갖 맛있는 것들을 들고 다니며 반에서 절대 권력을 누리고 있었기에.
아주, 여러분, 아주 이게, 이게라는 건 저, 저, 최유라 씨가 껴는 겁니다.
응? 네네. 얄밉잖아, 이런 애들이.
예. 예, 계속하세요.
음, 하지만 전 부반장의 본분을 다하기 위해 칠판에다 구영이와 재열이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집에 가는 길에 저요, 재열이와 구영이에게 엄청 맞았습니다. 야, 왜 때려!
두들겨만. 너 때문에 우리 선생님한테 엄청 맞았잖아.
그러니까 내가 떠들지 말라고 했잖아!
그래서 내가 뭐, 우리가 잘못했다는 거냐? 너 아무튼 한 번만 더 우리 이름 칠판에 적기만 해봐. 너 가만 안 둘 거야.
그 이후로 전 그 둘이 자습 시간에 아무리 떠들어도 무서워서 아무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이고.
부반장을 괜히 했던 후회까지 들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에게도 역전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저희 동네에 두 개밖에 없는 중국집 중 하나를 인수하신 거죠. 그날은 아버지가 저희 교실에 찾아와 짜장면 한 그릇을 내밀며 이러셨습니다.
음. 야, 양진아, 이리 와봐.
어? 아빠 학교 웬일이야?
어, 선생님들이 짜장면 배달시켜가지고 오는 김에 네 것도 한 그릇 가져왔지. 오늘은 도시락 먹지 말고 이 짜장면 먹어.
여러분, 팔십 년대 짜장면의 위력을 아시나요?
이야.
그 순간 아이들은 먹던 수저를 던져놓고 모두 제 주위에 몰려들기 시작했죠.
음. 우와, 짜장면이 더 맛있겠다. 나 한 입만.
양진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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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만 아니만. 짜장면 한 그릇은 일 초도 안 돼 다 사라지고 말았고, 그날 이후 저를 보는 아이들의 눈빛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음.
그리고 제 삶도 점점 편해지기 시작했죠. 저녁에 집에 갈 때 하굣길 같이 해주는 친구들도 점점 늘어났고요. 이 모든 게 그동안은 슈퍼집 아들이었던 재열이의 특권이었죠. 여하튼 그날 이후로도 아버지는 근처 배달이 있는 날이면 짜장면, 볶음밥, 우동, 짬뽕, 군만두 등등 할 것 없이 교실로 음식을 갖다 주셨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중국집 메뉴의 하이라이트, 탕수육이 배달되던 날.
우와, 양진아, 이거 뭐야? 먹는데 엄청 맛있게 생겨서.
어, 이거 탕수육이라는 거야.
탕수육, 우와, 이름도 엄청 멋있다. 나 한 입만 먹어도 돼? 한 입만, 한 입만.
그래, 너네 먹고 싶은 사람 먹어. 나는 집에서도 많이 먹거든.
이게 송창식이 없던 얘기야. 초콜릿 먹으라면 난 집에서 많이 먹어.
어. 못 먹어, 못 먹, 못 먹으면서 어, 집에서도 많이 먹어.
자기가 전부 거짓말 시켰어. 응, 그걸 참. 아, 괜히 큰 소리 치는 거지.
<laughs> 제 말 한마디에 아이들은 순식간에 탕수육 앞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음. 이야, 저리 비켜. 너 먹었잖아. 나 한 입만 먹을 거야.
야, 그러는 너, 넌, 너 하나 먹었잖아!
난 국물을 못 먹었단 말이야.
이거는 국물이 아니라 소스야, 소스 바보야!
소스?
어느새, 어느새, 어, 탕수육 먹고 싶지 않아요?
아,
어느새 탕수육 접시는 설거지가 필요 없을 만큼 깨끗하게 비워지고 있었는데요.
응.
그 와중에도 슈퍼집 아들 재열이와 끈아플 구영이는 묵묵하게 자리를 지키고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탕수육을 먹었던 그날 화장실을 다녀오는데 구영이가 저를 불러 세우대요.
양진아, 신양진, 잠깐만.
어? 나?
응.
왜? 전 또 구영이가 나를 때리러 왔나 하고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죠. 근데 구영이의 반응은 의외였습니다.
야, 있잖아. 난 너 이제 다시 안 때릴게. 난 너희 집 놀러 가서 탕수육 좀 먹으면 안 될까?
어, 그래. 내가 엄마한테 물어볼게. 전 순간 속으로 아싸를 외쳤습니다. 와, 완전 신나다. 애들도 내 말을 너무 잘 듣고 구영이까지 날 더 이상 안 때린단다. 슈퍼집 아들보다 중국집 딸내미가 백 배는 좋은데 아싸!
얘 어디 갚인 것 같은데.
근데 그날 말입니다.
응.
학교 끝나고 집에 오는 길에 집 앞 골목길에서 낯익은 목소리가 또 제 이름을 부르더군요.
야, 양진.
뒤를 돌아보니 슈퍼집 아들 재열이었습니다. 너 여기 웬일이야? 설마 나 기다린 거야?
아니, 그냥 지나가는 길이었어.
그래? 그럼 가는 길 가. 잘 가.
어, 알았어. 야, 근데 혹시 너 돈가스도 먹어봤냐?
뭐? 돈가스?
응.
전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잠깐만, 돈가스? 돈가스가 뭐지? 돈가스, 돈가스. 아, 내가 어디서 들어보긴 했는데, 어, 돈가스 그게 뭐지? 저는 돈가스가 도대체 뭔지 도통 생각이 나질 않더군요. 하지만 재열이한테 돈가스를 안 먹어봤다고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전 이렇게 대답을 하고 말았습니다. 당연히 먹어봤지. 엄청 맛있잖아.
어, 그래? 그거 어떻게 생겼지?
저는 순간 멈칫했습니다. 어떻게 생겼냐고? 아씨, 돈가스를 먹어봤어야 알지. 이제 와서 모른다고 할 수도 없고 어떡하지? 전에 엄마가 보던 책에서 얼핏 본 것 같긴 한데. 전 더 이상 시간을 끌면 의심을 받을 것 같아 에라 모르겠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돈가스? 야, 접시에 큰 닭 한 마리 놓여있고 그 위에 야채 이렇게 올려있는 거 있잖아.
뭐 돈가스가 접시에 큰 닭 한 마리 놓이고 그 위에 야채가 올려져 있다고?
<laughs> 재열이의 반응에 전 바짝 긴장했습니다. 아닌가? 아닌데. 분명히 엄마 책에서 그림 봤는데? 아닌가? 어, 저 기분 나쁜 반응은 도대체 뭐야? 재열이와 저 사이에는 잠시 묘한 분위기가 흘렀지요. 근데 잠시 후 아까와는 달리 재열이 표정이 어딘가 신이 나 보이더니 저한테 이렇게 인사를 하고 사라지더군요.
그래, 잘 가라. 내일 학교에서 보자.
저는 초조해졌습니다. 그래서 집으로 돌아와 엄마를 붙들고 물었죠. 엄마! 엄마 어딨어? 엄마! 엄마, 돈가스가 어떻게 생겼어?
돈가스 그거 썰어 먹는 거잖아.
썰어 먹어? 닭을 썰어 먹어?
닭? 돈가스는 닭이 아니라 돼지고기인데.
닭이 아니야? 그럼 돼지고기랑 야채랑 이렇게 썰어 먹는 거 그거 맞아? 전 제가 한 말 중에 뭐라도 비슷한 게 나오기를 기대하며 계속 질문을 퍼붓습니다.
야채 돈가스는 돼지고기 튀겨서 그 위에 소스 뿌려서 먹는 거야.
그럼 탕수육이랑 돈가스랑 같은 말이야?
아이 참, 기집애가 엄마도 잘 몰라. 엄마도 바빠 지금.
저는 돈가스가 닭이 아니라는 사실에 찝찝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이씨, 어떡하지? 내일 가서 재열이한테 뭐라 그러지? 솔직하게 안 먹어봤다 그럴까? 아니야, 그럴 순 없지. 어, 그러면 어떡하지? 먹어봤던, 먹어봤는데 착각했다 그럴까? 어, 미치겠네. 아니, 이게 재열이 걔는 왜 우리 집 앞까지 와서 그런 걸 물어봐가지고, 아, 자식. 그리고 그 다음날 자습 시간에 웬일로 재열이가 구영이와 구슬치기를 안 하대요. 하지만 청소 시간엔 뒤에 앉아 만화책을 보며 깔깔대고 있더군요. 전 순간 선생님이 청소 안 하는 친구도 칠판에 이름 적으랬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왠지 그냥 봐줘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 칠판에 이름을 적지 않았습니다. 근데 재열이도 그날 저한테 돈가스 얘기를 전혀 안 꺼내더군요. 그리고 그날 이후에도 슈퍼집 아들 재열이와 중국집 딸내미 양진이는 서로를 절대 건드리지 않고 힘의 균형을 유지했는데요. 아직도 전 궁금합니다. 과연 재열이는 지도 돈가스가 뭔지 몰라서 저한테 아무 말 안 한 건지, 아니면 탕수육도 먹어본 제가 지가 먹어본 돈가스를 못 먹어봤다는 사실이 너무 기뻐 아무 말도 안 한 건지 말이지요. 마지막으로 재열에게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재열아, 잘 지내지? 벌써 삼십 년이 다 된 얘기네. 얼굴도 가물가물하고 사실 이름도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다. 예, 어디에 있든 건강하고 <laughs> 우리 시간 되면 <laughs> 왕돈가스 한번 먹으러 가자.
어, 왕돈가스도 땡긴다 <laughs> 지금 이따만한 거 아버님.
응.
신저기 남산의 왕돈가스 맛있는데.
예.
<laughs>
그게 내가 보기에 재열이가 돈가스의 정체를 몰라, 자기도.
나도 그냥 들어봤는데 한번 그냥 간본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근데 양진이가 딱 대답했거든.
이제 우물쭈물했으면 이제 거짓말로 대충 하려고 그랬다가 폼 한번 잡으려 했다가 기집애 그것도 먹어봤어?
그렇지. 음, 음.
이렇게 된 건가?
그렇게 된 거야.
그러면 결국은 어, 재열이도
그렇지. 음, 음, 몰랐었어.
돈가스가 닭이, 닭 위에 채소 올려진 걸로 아는 걸.
그렇지. 그렇지. 쭉 그렇게 알았지. 그러다가 이제, 어, 어른 돼서.
어, 네.
음, 음.
여기 고정숙 씨는요. 뭐 소스나 국물이나. <laughs> 그렇죠. 뭐 그렇죠. 그렇죠. 소스나 국물이나 뭐 그게 그거죠. 뭐 예.
아유, 음.
구구공구. 야 이거 사. 모르면 인터넷으로 검색해봐. <laughs> 어, 네.
아, 주부장, 사람 같으면, 저, 돈가스 좀, 짜장면이나 돈가스 좀 시켜주지, 우리.
사랑 같아. 어, 그러니까 이게 좀 먹으면서 방송을 해야지 더 실감이 나죠.
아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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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사람 이름 딱 시켜놓고, 아이.
이렇게 지금 편지에 말이야. 예? 지금 몇, 몇 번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말이에요. <laughs> 사랑 같으면. <laughs> 아유, 여기 사공이칠 님은 칠십 년대 초 국민학교 졸업식 날 짜장면 안 사준다고 떼쓰다 우리 엄니께 죽도록 맞았었는데.
참 슬픈 얘기다.
그러니까.
일일칠육. 그놈은 닭똥, 개똥가스, 닭돈가스를 못 먹어본겨.
못 먹어본겨, 그놈은. 절대로 못 먹어본 거지. 그 위에 야채가 올려졌다는 것도 그놈은 몰라. <laughs> 불행한 놈이지. <laughs> 재열아, 왕돈가스 먹으러 가자.
예.
아유, 재밌는 사연이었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좋은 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결혼하면 나라가 그녀를 나보다 우월하게 만들 것입니다. 하지만 난 아직도 멍청해요. 당신은 자신에 대해 생각해야 합니다. 두 사람은 키가 너무 커서 엄마도, 엄마도 없어서 이것 때문에 태어났다. 입장만 바꾸면 모든 게 좋아질 것 같아요. 그러면 무엇이 오든 선택하게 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 생각해 보았지만 생을 임신했기 때문에 여전히 매우 놀랐습니다. 임신했지만 결혼하지 않았다면 얼굴이 없을 것입니다. 빨리 해야 해요. 부모님의 낡은 생각을 버리세요. 카르마의 부담을 감당할 수 없을까 두렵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무거워도 결혼을 해야 했어요. 동료들과 전 여자친구들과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나는 붉은 땅 하노이의 한 파티센터에서 결혼식을 올리자고 제안했다. 말했다. 우리 가족은 가난합니다.
조금이라도 괜찮습니다. 가족이 부자라면 마음이 편할 것입니다. 결혼식이 끝난 뒤 문제가 생겼다. 돈을 세는 행위였다. 가장 재미있는 공연이 될 거라 생각했는데 머리가 아플 줄 누가 알았겠어요. 갑자기 축하 봉투 사이에 중학생의 이름처럼 휘갈겨 쓴 빈 라벨 세 개가 등장했다. 어느 쪽도 아는 사이도 아니고 괜찮은 분들인데 누구신지 이해가 안 가네요. 이기면 빨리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어차피 집에 돌아가면 밥만 먹고 돈 쓰기 싫어하는 사람은 자기 집처럼 원숭이가 기침하고 황새가 울고 몇 년 동안 굶어 죽는 곳밖에 갈 수 없다. 우리 가족은 항상 호화로운 손님을 초대하는데 누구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나는 가족이 아무리 가난하더라도 차를 빌려 수도까지 식사를 할 것이라고 구글에 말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스스로 움직입니다. 사람들은 자동차에 돈을 쓴 것을 후회하고 고대돈에서 돈을 인출하는 것이 옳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불을 끄기 위해 문당호 사람과 결혼하는 것이 잘못이 아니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시점에서 나는 매우 화가 났다. 게다가 임신한 배는 예민해서 더욱 불편해요. 엄마가 될 준비.